저녁 하기 전에 남편 샌드위치 도시락 만들고 하려고요. 아직 이거 너무 두꺼워서 반 잘랐을게요. 올리고 이렇게 하나 올리고, 이도 찢어진다. 이렇게다가 살짝 이렇게 들어가기 전 이렇게 완성. 조금 메말라 보이긴 한데 치즈가 위로 올라왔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요렇게만. 이렇게 완성. 2인분인데? 어디 갔어? 내가 조금 더 추가 양념 했거든?
잘했어. 맛있는 향이 많이 나더라고.
맛있어.
맛있다.
맛있지?
음,
맛있어?
먹어봐. 잘했어. 잘 볶아졌다. 아이고.
여기다가 김치 먹을 수 딱인데.
음,
진짜 식당 가면 주는 거.
음.
맛있다. 꽤 잘 먹었다.
어, 누가 볶았지?
남편이가.
아, 그럼.
근데 여기 김이 훨씬 많아, 장수가.
아, 야, 장수 마.
2,000원인데. 응.
아, 이파리 부분이 좋더라고.
아, 이거.
너는 줄기?
응.
반반 먹으면 되겠네.
응. 진짜 오랜만에 싸는 남편도시락. 후다닥 싸볼게요.
이렇게 완성. 오늘 도시락 이렇게 완성. 얼마 전 남편하고 담근 물김치랑 요 고구마 구웠어요. 좀 더 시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시원한 맛을 내려면은
아니, 온도 자체가 얘가 더 시원해지면.
아,
올해 첫 군고구마. 어? 밤고구마인데 괜찮은데?
맛있, 좀 잘 된 것 같은데?
응, 잘 됐어.
까는 거 귀찮으나 진짜 껍질처럼 까네. 맛있다.
맛있지?
진짜 국물 깔끔하네.
응.
<laughs>
<laughs> 귀찮아서 껍질째 먹고 있어요, 진짜. 껍질 연유가 더 많댔어.
음,
참외도 껍질째 먹는데 뭐.
깨끗이 씻었는데 뭐.
요걸로 시금치 나물 하려고요. 어제 남편하고 장을 봤는데 남편이 시금치가 먹고 싶은지 덥석 잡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지금 해줘. 요거 물에 씻어 올게요. 이게 세일 아닐 때 산 거거든요? 근데 세일 때보다 진짜 1.5배나 많은데? 제 입에 살짝 좀 싱거우면 남편 입에 맞더라고요. 이렇게 나물 완성.
요 생강 까다가 공룡 같지 않나요? 공룡 같아요. 신기하다.
오늘 잠깐 걸으려고 나왔어요. 이렇게라도 밖에 안 나오면 진짜 사람이 무기력해져서 힘들어요. 요거 멸치볶음 하려고요. 이제 다시 남편 도시락을 요번 주는 좀 싸야 돼서 밑반찬 좀 미리 만들어 주려고요. 이렇게 멸치 끝. 쪽파는 다 씻었고요. 파전 먹을 때 빼놓을게요.
이렇게 완성. 네, 이렇게 완성. 맛있을까?
에헤.
같이 자라.
음, <laughs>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미쳤어.
맛이 맛있지?
순수 잘 먹었다. 간이 딱 밥이랑 먹으면 딱 맞아. 음, 음.
이제 도시락 싸는 그 시간을 아침 시간대로 바꿨어요. 그 대신 저녁에 모든 세팅을 다 해놓고 잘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아침에 도시락 싸서 급하게 만들어 볼게요. 어제 만들어 놓은 거 살짝 데워줄게요. 집에서 먹고 가요, 이제 오늘서부터. 이렇게 해봐서 제가 힘들면 다시 돌아갈 확률도 있어요. 대신 막 새벽에 출근하는 날 있거든요. 정말 4시, 5시? 그때는 이제 싸놓기로. 하나, 둘, 셋, 뿅. 오, 대박인데. 이렇게 오늘 샌드위치 완성. 오늘 도시락 완성. 아마 굳이 냉장고에 안 넣어놔도 따뜻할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